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의 신흥부촌으로 떠오르는 도안 신도시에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완공 예정인 갑천호수공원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고 도안초등학교와 도안중학교가 가까이 있어서 가족 단위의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신도시답게 깔끔히 정돈된 모습이며 건물의 노후화도 거의 없다 보니 신도시의 느낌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이곳은 도안 근린공원의 숲이 가까이에 있어서 친환경적인 신도시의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건물은 신도시의 특징인 건축 규제로 총 세대수가 9세대로 많지 않으며 2020년 준공된 신축급으로 임차인이 선호하는 내부 인테리어로 되어 있기에 인기가 좋은 건물입니다. 대지 면적은 83평이고 주인 세대를 복층 구조로 건축하여 직접 거주를 원하시는 분에게는 안성맞춤인 건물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주인 세대를 포함하여 공실은 없으며 1층은 분위기 좋은 커피숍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에는 3룸이 각 2세대씩 있으며 4층에는 1.5룸과 복층 구조의 주인 세대가 있고 주인 세대에는 없어서는 안 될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이자 공제 후 월 245만원의 월 수익도 얻을 수 있어서 직접 거주하면서 안정적인 연금 수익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도안 신도시에 있는 신축급의 상가주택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